안녕하세요, 적스입니다. 지난 시간에 모자이크를 직작을 해서 이제 모자이크 신이 되었습니다. 이 모자이크를 이용해서 이번에 사냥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세팅 소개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무기는 이 불사조에 작업한 그텔 모자이크. 번개 기술 피해가 15% 만땅이 떠서 아주 잘 떴고요. 반대편은 그레이터 클라우에 작업한 모자이크입니다. 얘는 이제 얼음 칼날이 2개 붙었고 번개 기술 피해는 플러스 13까지 붙었습니다. 나쁘지 않죠? 그리고 뚜껑은 전승. 그리고 특이하게도 저는 사도 풀세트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구슬목주, 목걸이, 그 다음에 어둠의 추종자, 여기는 구멍 뚫어서 오르트를 박아줬고요. 안수, 이건 유명하죠? 그 다음에 신조 벨트, 볼렛 15, 그리고 통가을의 부츠, 네, 이렇게 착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풀세트 효과로 모든 기술 플러스 2, 모든 저항 플러스 52 보이죠? 가성비로는 이만한 세트가 모자이크 신한테는 없는 것 같아요. 반지 한쪽은 레지링, 반지 한쪽은 레이븐 끼고 있고요. 수압으로는 역시 텔포봉 착용하고 있습니다. 참은 이제 레지참들과 달려참들, 피참들 착용해주고 있고, 기드참, 직득한 기득참, 그 다음에 이제 번개 피해, 번개 파괴참 끼고 있고요. 스킬입니다. 무술 쪽에서 호랑이 일경 마스터 주고, 그 다음에 불사조 일경 마스터 주고, 그 다음에 천둥손톱 마스터 주고, 그리고 지금 목표는 원래 용의 꼬리 드태신인데 아직은 템 세팅이 원활하지 않아가지고 일단은 용의 발톱 사용해주고 있고요. 저는 이제 레벨이 아직 낮고 템 세팅도 원활하지 않아서 일단 많이 때릴 수 있도록 발차기 5회까지 레벨을 찍어주었습니다. 그림자 단련에서는 흐리기 하나 찍어주고, 정신폭발 다 하나 찍어주고, 무기 막기도 하나 찍어줘서 사용하고 있고요. 남은 스킬들은 전부 다 얼음 칼날에 주고 있습니다. 스탯입니다. 힘은 150까지 넉넉하게 찍어줬고요. 민첩은 80까지 찍어줬고요. 나머지는 올 활력 찍어주고 있습니다. 레지 보시면 화염 저항은 안수 덕에 가득 찼고요. 나머지 레지들도 나쁘지 않게 나오는데 번개 레지가 지금 번개 파괴참이 하급이라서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용병은 자꾸 죽어서 지금 사용하지는 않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간단한 세팅으로 풀방 카생을 돌아보겠습니다. 이번 주 파밍은 카생 파밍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네. 지난 시간에 먹은 43 올레 세타 다섯 굴룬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오! 공격 오라에 피가 붙어있는 참이 나왔습니다. 공호참. 전투 오라보다는 비싸진 않은데, 그래도 홀쇼딘이라든가 홀파딘들은 이걸 사용해야 되죠. 거기다가 피도 낭낭하게 붙어있어서 이거는 충분히 거래 가치가 생길 것 같네요. 오소켓 프레일 요놈은 이제 소집 재료가 되죠. 요거는 또 잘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병을 안 쓰고 있었더니 너무 이속이 느려서 히르, 가이드, 솔, 호 조화를 만들어서 액트1 로그 용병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조화에는 장착 시 10레벨 원기 오라 효과가 있어서 이속이 좀 더 빨라지죠. 아무래도 이게 충전을 계속 유지해야 되는 모자이크이기 때문에 이속이 좀 민감해서 요거를 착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블레이드 유니크인데 지금 공포의 영역도 아닌 곳에서 먹었기 때문에 얘는 아마 구라세겠죠. 라이트 세이버. 옛날 DI 때는 이게 그래도 이제 질딘 최종 무기였던 것 같은데, 옛날 할배검 시절. 근데 이제는 많이 내려왔죠. 그래도 맨땅 질딘을 키운다면 이만한 무기가 또 없긴 합니다. 특히 저 번개 흡수 플러스 25 때문에 버닝 소울들이 더 이상 무서워지지 않는 그런 무기인데, 지금은 폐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오소켓 페이지 블레이드 고뇌의 재료죠. 이제 슬슬 ladder가 일주일이 지났기 때문에 이 고뇌를 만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요것도 꽤 짭짤하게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오소켓 페이지 블레이드 나이스. 와, 암살자 2스킬에 20, 30달러. 아쉽네요. 여기 30달러에다가 20회개까지 같이 붙고 거기에 만약에 2소켓까지 붙었다 그랬으면 제가 이번 시즌 목표로 하는 아이템이 될 뻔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지금 사용하기에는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레지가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사용해 봄직하지 않을까. 일단 달려 지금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이 스킬도 너무 좋죠. 그죠? 샤코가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이거를 착용해주면 레지가 좀 박살이 나긴 합니다. 이거는 구멍을 뚫어서 오르트룬을 박아서 번개 저항을 좀 끌어올리면 충분히 사용해 볼 만할 것 같아요. 요걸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테 크리틱 소드입니다. 이거는 3소켓이 뚫리면 루너 역병이나 아니면 루너 집행자의 재료가 되죠. 얘는 바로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랄 자수정, 최상급 자수정까지. 자, 제발 3소켓이 떠주기를 바라봅니다. 제발 3소켓 Let's go! 아! 네, 이거는 7매참이죠. 오, 이거 나쁘지 않죠. 쏠쏠합니다. 지금 딱 이런 ladder 초반에 가장 꿀맛인 부적이 나왔네요. 오, 이거는 제가 또 요긴하게 직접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7매참 언제나 먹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 금박 허리띠 골드랩이 떴습니다. 근데 괴물에게 얻는 금화가 80까지 나오는데 최하급이 떴네요. 이런. 그래도 이제 공속이 붙어있어서 공속 세팅하기에는 좀 편리해지긴 하겠어요. 지금은 제가 사용할 건 아니고 일단은 판매 목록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박 허리띠 골드랩이 나왔어요. 와, 테케의 냉기 저항에 번개 저항, 거기다 생명력까지 빵빵하게 붙어있는 레어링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판매도 지금 ladder 초반에 쏠쏠하게 잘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거는 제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번개 저항이 그래도 20이 넘게 붙었기 때문에 ladder 초반 치고는 꽤 괜찮은 링이 나왔네요. 오, 나이스 합니다. 나이스. 에테는 아니지만 데몬헤드가 나왔네요. 요거는 안다 뚜껑이죠, 그죠? 오, 이 스킬에 20공속에 힘 26. 아, 너무 좋습니다. 특히 공속이 붙어있는 게 너무 좋죠. 원래는 용병 지존 뚜껑이었는데 이제는 그 자리를 치료한테, 루너드 치료한테 넘겨준 느낌이 있죠. 그래도 지금 전투력에서는 거의 요긴한 그런 뚜껑이지 않나. 지금 제 용병이 뚜껑이 없어가지고 이제 아무거나 끼워주고 있었는데 이걸 껴주면 그래도 용병의 생존력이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자꾸 죽어서 제가 아예 소환도 안 하고 있었는데 요걸 한번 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걸 꼈는데도 자꾸 죽는다 하면은 이거는 제가 직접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화염숙련 2가 붙은 탈라샤봉, 탈봉을 퍼자 하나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테맨캐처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못 참죠. 바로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테맨캐처 4소켓 나와 주겠니? 제발 4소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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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소켓. 와, 대박! 야, 4소켓! 와우! 이거는 이제 아주 비싸게 팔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무한의 재료가 되죠. 용병용 무한의 재료가 되는 에테맨캐처가 됐습니다. 와, 전 시즌에 진짜 에테 엘리트 포람 4소켓이 진짜 비쌌거든요. 이번에도 아주 쏠쏠한 가격으로 팔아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돌찬 최하 금박허리띠 퍼즈 하나에 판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으뜸 모너크가 떴네요. 자, 이거는 또 큐빙을 돌려봐야겠죠. 으뜸, 자, 방패 4소 모너크, 으뜸 4소 모너크 나와 주겠니? 얍! 아, 3소. 아, 3소지면 좀 애매한데. 구교복. 나이스. 구교복. 이번 ladder 두 번째 구교복. Serpent Skin Armor unique. 자, 과연 이번에는 으뜸이 나와 줄 것인지. 35 올레지. 가자! 25 올레지. 아, 아쉽네요. 10만 더 붙지. 아, 아깝다. 이게 모든 정이 20에서 35까지 붙는데 저는 하급 25가 떠버렸습니다. 자, 얘도 역시 그러면은 싸게 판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만땅 방어 아콘 4소 굴룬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굴룬. 자, 그폴 에테 4소켓을 한번 기원해 봅니다. 4소켓 let's go. 과연 몇 소켓이 나왔을지. 4소켓.
유닛 본 비지즈 이소켓 나와주겠니? 오, 이소켓! 오, 방어력 깔끔해. 야, 뭐야? 방어는 250에서 320 최하급이 떴고요. 힘은 25에서 35 최상급이 떴습니다. 그리고 홈이 1에서 2개, 2개까지 나오는데 얘는 2개가 떠주네요. 제일 중요한 게 결국에 홈이죠. 그리고 힘인데 아쉽습니다. 방어력이 깔끔한 숫자긴 한데 최하급이 떴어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게 만약에 방어력까지 으뜸으로 떴으면 정말 대박이 날 뻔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속 세팅 여유 있는 메추리 신뢰를 사용하는 아마존들이 많이 사용하는데 오르뜸이면 가격이 엄청 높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넉백이 달려서서 아마존들이 화라마들이 쓰기가 정말 좋죠. 요것도 맛있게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소켓 콜로서스 블레이드가 나왔네요. 이거는 이제 고뇌의 재료가 되겠죠. 옛날에는 이제 바바리안의 휘린드의 공속 시스템이 무기 공속에만 의존을 했었는데 이제는 패치 때문에 콜로서스 블레이드에도 잘 작업을 하는 편입니다. 요것도 판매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7매찬이 나왔습니다. 이런 거는 한 번씩 먹으면 너무 좋죠. 매찬참. 나이스하게 하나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달달하네요. 에테콜블 6소켓이 떠줬네요. 이거는 이제 죽숨의 재료가 되겠죠? 얘도 맛있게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숨의 재료 에테콜블 6소켓. 예, 임모 뚜껑 같은 경우는 이제 임모 세트 바바리안들이 사용을 하면 되는데, 임모 세트는 이제 공속 패치 때문에 완전히 멸망을 해버려가지고 잘 팔릴지는 모르겠네요. 풀세트를 모아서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 오소켓 크리스탈 소드는 쏠쏠하게 판매가 잘 되죠. 소집의 주요 재료로서 한번 또 맛있게 말룬 또는 이스트룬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추. 배추가 나왔어요. 와우. 맛 좋고 달콤한 배추, 유니크 배추. 아, 제발 매찬 좀 잘났으면 좋겠네요. 3, 2, 1, 매찬 50, Go! 아, 매찬 42. 아, 아깝네요. 매찬이 50까지 붙는데, 아, 42가 떴네요. 아, 그래도 뭐 배추가 나왔다는 사실 자체가 좋죠. 아, 전쟁 여행자 유니크 배틀 부츠 하나 챙겨갑니다. 유니크 목걸이? 자, 이거는 까봐야죠. 유니크 목걸이. 자, 이제 슬슬 마라가 나올 타이밍인데, 자, 마라 떠주겠니? 아, 마이모크. 아, 엘드리치 오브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소소 3스킬까지 붙고, 그 다음에 번개 피해, 화염 피해, 아, 20까지 붙죠? 소소 3스킬까지는 나쁘지 않은데 화염 피해가 3이 빠지네요. 번개 기술은 아예 그냥 최하급이 떴고, 화염 피해가 3 빠지네요. 아, 그래도 얘는 판매 가치가 좀 있지 않을까, 화염 소수들한테는. 아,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이것도 한번 잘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드리치 오브 유니크 나와줍니다. 타이밍 중에 미르미돈 그레이브가 또 나와서 두 번째 찰시 imbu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지부츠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달려. 그 다음에 세 줄 레지 나와주세요. <laughs> 네, 얼탱이 없는 쓰레기가 나와주네요. 야, 아이고, 이거는 바로 환전하도록 하겠습니다. 3분노 뚜껑이 나왔습니다. 방어력 10%에 내구도 10%도 붙었고 3솥이네요. 이거는 루노 탈퇴의 재료가 되겠죠? 가격이 비쌀 때는 엄청 많이 비싸지는데 한번 잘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소. 고맙소. 감사합니다. 고맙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굴룬 2개로 횃불까지 구매했습니다. 어쌔신 3스킬, 그리고 무엇보다도 레지가 높은 거를 찾고 있었어요. 아무래도 모자이크 C는 레지가 제일 중요하니까 레지가 제일 높은 걸로 구매해 줬습니다. 이제 한층 더 강력해질 것 같아요.
더 설치할
오소켓 크리스탈 소드가 또 한 개 나왔네요. 이것도 이스트룬에 잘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쏠쏠하게 잘 나와줍니다. 오소켓 페이지 블레이드가 또 나와줬습니다. 역시 고뇌의 재료죠. 네, 내구도가 없기 때문에 사냥용 고뇌의 최고 괜찮은 그런 재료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것도 이스트룬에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소.
자, 이렇게 이번 파밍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목표는 일단 소집도 빨리 만들어야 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수수께끼가 좀 필요할 것 같네요. 수수께끼도 만들고 소집도 만들고 이제 주요 룬워드들을 만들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자룬이라든가 고급 룬들이 좀 필요한데 좀 더 열심히 폐지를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